강대보고 그게 그 강대구 쪽에 올라가면 있어요, 그 집에.
세상에나 마상에나 강아지가 장을 본다고요?
저기 오는데요?
네가 바로 이종석, 김우빈, 원빈을 뺨친다는 그 강아지?
잘생겼어요.
궁금한 거 놓치지 않는 저 흥신소장 따라가 들어가 봤습니다.
어디 들어가요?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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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들어왔는데 어디 갔지?
사진관 아니야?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저 여기 강아지 따라왔는데요.
아, 우리 칩 얘기하시는구나. 실장님 소개해 드릴게요.
실장님이에요? 강아지가 실장님이라고요? 한올 한올 털이 살아있는 꼬리에 펀치난 이목구비까지.
아우, 잘생겼다.
그렇습니다. 춘천의 명물, 오늘의 주인공 치프를 소개합니다.
왜 이 강아지가 이렇게 유명한 거예요?
아, 이놈은 너무 착해요. 손님이 계시면 제가 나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심부름을 한번 시켜봤어요. 그런데 너무 잘하고 그런 모습이 신기해서 굉장히 이쁨을 많이 받는 그런 멍멍이에요.
허허, 저희 시청자 여러분 보기 전까지는 믿을 수가 없죠.
자꾸 손을 줘요. <laughs>
칩, 마트 가자. 가방 물고 와. 가방 물고 와.
어라 어라, 마트 전용 가방까지 챙길 줄 알고요. 이렇게 필요한 물품만 적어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에?
자, 마트 잘 갔다 와. 물어.
그렇게 시작된 치프의 장보기 행보.
신났다, 신났다.
어떻게 한번 보실까요?
네.
신났다.
신났다, 신났다.
떴다 하면 시선 집중! 집중 맞죠?
아우,
치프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귀여워. So cute.
신기하네요. 저희 집 강아지는 이런 거 못하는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신호를 지키는 준법 정신까지 투철. 야, 우리 강아지 나보다 낫네?
이거 대학교 앞이네요. 네.
그렇게 무사히 편의점 입성에는 성공했습니다.
빨리 줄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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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신기하게 자주 있는 일인 양 능숙하게 챙겨주시는데요.
하루에 한두 번씩은 와요. 보통 개들은 혼자 못 다니잖아요. 근데 혼자 와서 척척 심부름 하니까 신기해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안전귀가까지 장보기 대성공이네요. 너 정말 대단하다.
어휴, 잘했어. 잘했나 보자. 스카치테이프, 소세지, 면도기. 어우, 잘했네. 잘했어, 잘했어. 소세지는 심부름값.
맞네요.
근데 언제부터 치프에게 이런 능력이 생긴 건지 참 궁금하네요.
어휴, 착해. 이제 물 먹어 가서. 바구니를 입에 물려주고 마트 한 두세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심부름을 시켜봤어요. 그런데 실수 없이 잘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아이가 선천적으로 똑똑한 아이 같아요.
아, 잘생겼어.
<laughs> 개가 바구니를 물고 시키는 대로 사람이 지시를 하면 따른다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네, 어서 오세요.
사진관계 5년이면 손님 마중은 기본이고요.
어서 오시게.
알아서 계산까지 척척이라는데요.
돈 주시게.
옳지. 잘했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잘했어, 치프. 아, 예.
아유, 잘했어.
소세지 주시게.
사진관의 모델 일도 인기 만점이래요.
약간 말을 모델도 해요.
셋, 둘.
덕분에 요즘은 치프를 찾아오는 손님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좀 길게 어깨 살짝 올려. 오케이.
이만하면은 대체 불가한 인력, 아니 견력이 틀림없지요.
카메라. 칩.
현역, 예.
드라이버 물고 와.
어떻게 과연 제대로 물고 올 것인가?
오.
사다리 높아요?
사다리 어렵죠. 그날 퇴근 후에 치프가 가장 좋아한다는 이 시간요.
운동 시간에 운동.
뛰어놀기를 좋아하는 치프에게 온종일 사진관에만 있게 해서 미안함과 고마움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어휴, 잘했어. 잘했어.
공간이다.
칩.
저 대학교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면 좋겠어.
네, 그러시게.
칩.
부디 오래오래 건강하게 함께하길 바라면서 춘천의 명물 치프의 장보기 활약 앞으로도 쭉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5살이면 한 10년 더 살겠네.
귀여워.